5톤 청소차 오랜만에 포스팅을 해봅니다. 이 녀석은 지금 2017년 오래되지 않은 차량입니다. 그래서 요건 수출로 알아보고 있고요. 수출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건 국내 매매로 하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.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. 일단 매입은 진행을 할 거고요. 지금 차량은 엔진 소리 한번 듣고 있습니다. 엔진 소리는 뭐 그닥 나쁘지는 않습니다. 지금 미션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정지 상태에서 미션을 움직여 봅니다. 그러면 대충 미션이 불량인지 아닌지 감을 저희가 잡을 수가 있습니다.
네.
실내 한번 보겠습니다. 실내 뭐 이 정도면 뭐 깨끗하고 키로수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.
차가 뭐 했어요?
뭐 키로수가 청소차들은 얼마 되지 않는 게 거의 대부분이죠.
현대거 수리마.
엔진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. 누유 없고요. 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밑에 산 밑에 부분이 썩었는지 안 썩었는지도 체크하고요. 그 다음에 프레임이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도 점검합니다. 2017년 청소차 5톤입니다. 청소차, 특장차 수출문의, 국내 매매문의 언제든 환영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